여러분, 저희 부산 왔어요.
저희 이제 체크인하러 갈 건데 저희가 이번에 숙소를 큰맘 먹고
오성급 호텔을 예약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는 길이 무척이나 설렙니다요.
네. 더군다나 저는 생애 첫 호캉스이기 때문에 아주 두근두근합니다. 홈호텔만 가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좀 잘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조식까지 다 포함해서 예약을 했거든요. 어떻게 바다 보인다 했는데.
맞아, 좋겠다.
짠!
여러분, 저희가 오늘 호캉스 할 곳은 윈덤 그랜드 부산입니다.
송도에 위치해 있는 곳이랍니다.
그럼 이제 체크인하러 가봅시다. 오!
무사히 체크인 완료. 저희는 십육 층으로 했어요. 받았어요. 객실 근데 칠 층에서 이십육 층까지인데 좀 높은 층 줬다.
되죠? 음, 그러네.
저희가 Executive King Room 예약해서 그런가 봐요.
맞아요. 조식이랑 라운지 다 포함된 거예요.
두두두둔.
두두둔. 대박. 저 호텔 처음이에요. 오성급. 오, 푹신푹신하네, 바닥도.
진짜. 따라라라. 연락입니다. 오, 크다.
두두두둔둔. 짠!
우와, 넓긴 넓다.
어, 깔끔하구만.
응.
신발 벗어요?
한국인 정책.
아, 저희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신발은 여기서 벗고 들어가겠습니다.
음, 너무 좋다.
슝. 음.
저희 아마 ocean view인 걸로 알거든요.
그렇다면, 오, 대박.
짜라라라. 오! 대박, 우리 바로 바다 그거야.
어.
가다 가다.
촤! 와!
와!
오, 대박. 딱 우리가 본 그 원하는 그거네.
그거지, 그치?
여기 도로. 저희가 찾아봤더니 여기 이 도로가 이제 야경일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녁에. 너무 좋다. 여기 배도 지나가고요.
아, 날씨가 더 맑았으면 그랬을 텐데 아쉽다.
근데 내일 아침에 날씨 더 좋을걸?
응, 그니까.
근데 바다 색깔이 나쁘지 않다.
응. 좋다.
응. 엄청 깔끔하죠? 여러분 호텔 하면 어메니티 아니겠습니까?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음, 패키지가 되게 예쁘다.
어, 그치?
짜자자잔 짠 추르른.
따라라라짠.
오, 예쁘다.
오, 너무 예쁘다.
예쁘다. 근데 진짜 패키지.
음.
이거는 면봉, 화장솜, 이거 손톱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음. 아, 여기 이렇게 하나씩 써있어.
음, 샤워캡.
응. 잠깐.
왜?
사람은 두 명인데.
<laughs>
<laughs> 하나야?
샤워캡은 하나다! 어? 이건 뭐예요? 이거 싸가요? 혹시 여기서?
<laughs> 안 돼요. 음. 그래도 약간 기본적으로 다 이게 원래 제공되는 거니까.
음, 다시 퍼즐 맞춰볼게요.
음. 짠.
나 입욕제. 바스참 히말라야 핑크 솔트 백 그램이 준비되어 있어요. 퐁당 들어가서요. <laughs> 여기 앉아서 바다를 바라보면 오!
괜찮지?
음! 너무 좋다.
우와. 여기 이렇게 네스프레소 커피가 무료로 제공되거든요.
맞아, 캡슐 머신 있어.
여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맞아.
여기 미니바도 있긴 하거든요.
그래?
음, 이거, 이거는 유료입니다. 여기 티 서비스 제공돼가지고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어, 티 서비스 제공된다 해가지고 가볼까 합니다.
음. 즐길 수 있는 건 다 즐겨야죠.
음.
이그제큐티브 라운지로 티타임 즐기러 가겠습니다.
저희의 자리입니다. 여기 까눌레도 있고 케이크도 있고 쿠키.
아이스 아메리카노 되네 다.
응.
그리고 여기 그것도 있어. 여기 음료도 있어. 탄산음료랑.
어, 그러네. 한가득.
그래? 음.
음. 제 토마토 주스요. 케이크를 먹어봅니다.
음.
오!
더 그거요.
응, 얘만 그거야. 대박스.
맛있겠는데?
음, 맛있는데?
음.
맛있지?
음. 음.
음, 맛있는데?
맛있어?
근데 나는 이게 제일 맛있어. 여러분, 바다 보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좋네요. 돈 열심히 많이 벌어야겠어요. 원래 여행 하면은 바깥에 돌아다니는 편이라 굳이 비싼 숙소를 왜 가는지 이해하지 못했는데 뭔가 진짜 온전히 하루를 여기서 즐긴다고 생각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이 차전 시작입니다. 샤인머스켓이랑 이거 아까 먹었던 케이크가 맛있어서 또 가져왔고 약간 브라우니 느낌?
음, 브라우니 같아. 오, 상당히 꾸덕한 느낌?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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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음, 무슨, 음, 음, 곧 있으면 끝나니까 아쉽다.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이렇게. 음.
스파클링 와인이랑 이렇게 담았습니다. 선영이 거, 내 거. 야경.
새콤해. 맛있는데? 음. 여기 얼그레이 하이볼로 두 번째 잔 마시겠습니다. 저희가 하이볼 제조해보려고 했는데 직원분이 갑자기 저희 보시더니 한 잔 만들어드리냐고 하면서 만들어서 가져다 주셨어요. 저희 딱 봐도 뭐 모르게 생겼나 봐요. <laughs> 누가 봐도 잘 모르는. 이거 얼그레이 하이볼이라고 합니다. 맛있을 것 같아.
어, 맛있을 것 같아.
음, 시원해.
음, 맛있는데?
음. 여섯 시 삼십칠 분 저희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laughs> 먹으러 온 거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거든 뽕, 뽕 다 뽑은. 조식은 여섯 시 반부터 열 시까지 가능한데 아홉 시 반이 마지막 입장이 마감이래요.
음, 아직 해도 뜨지 않은 시간이지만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사이에 가야 창가 쪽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고고.
조식. 짠. 일단 이렇게 시작하고 먹을 게 너무 많아서.
두 번째는 한식으로.
저 한, 한식 뷔페 왔어요?
대박이다.
세 번째 접시는 만두입니다. 그리고 이거 아스파라거스랑 버섯 맛있어서 또 가져왔고요. 고추전 가져왔고요. 그리고 소리의 세 번째 접시는 만두와 빵 그리고 시리얼. <laughs> 여러분, 저희 조식 아주 맛있게 먹고 방에서 좀 쉬다가 이제 호캉스 마지막 코스 사우나 하러 갑니다.
사우나. 저희 진짜 뽕 뽑고 가는 거예요. 이것까지 하면 다 하는 거. 수영장 빼고.
아, 그럼 맞아.
수영장 할 생각이 없었어서. 맞다.
Good.
호캉스 하기도 딱 좋네.
사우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희 말고 아무도 없어서 지금 촬영해보고 있어요. 바다뷰.